아, 꺼졌다.
꺼졌어?
다시 되나?
다시 된 것 같은데?
아, 이게 할 때마다 이렇게 이상하게 뭐가 문제가 생겨. 됐어?
됐다.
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4명으로 줄었어. 20명 있었는데.
터졌어, 터졌어.
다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네, 신현우님 안녕하세요. 아, 서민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저씨 야구예요. 네, 지금 저희가 그 어디야?
하남.
하남에 가고 있습니다.
아니, 그 전에 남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도 가고 있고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용병 가는 게 아니고 오늘 또 우리 그 누구야? 은서장님 안녕하세요. 그 누구야? 저기
이
이희성 코치님 만나러 또 오늘 촬영 가는 중입니다. 저희 거의 매일매일 촬영하는데 오늘 그 이희성 코치님한테 가기 전에 남대문 카메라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면요. 어저께 제가 카메라를 한 대 박살냈어요. <laughs> 어저께 100만 원에 먹었습니다. 100만 원. 와, 저 진짜 아저씨하고 촬영하다가 가장 큰 타격. 공을 던졌는데 카메라에 맞았어요. 와, 진짜 내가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 말도 안 돼. 와. 여러분, 조만간 사이드암 프로투수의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되게 재밌는 영상, 아주 짧지만 되게 재밌는 영상이 하나 올라갑니다. 140km짜리 공이 얼마나 빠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저희가 찍어갖고 왔습니다. 140km짜리 공이 얼마나 빠른지를 찍으러 갔다가 110km로 카메라를 맞춰버렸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네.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고치러, 고치는 게 아니죠. 카메라 우리 어떻게 됐지? 렌즈가 일단은 카메라 렌즈를 중고로 저희가 80만 원에 샀어요. 85만 원에 샀구나. 그 중고로 85만 원 렌즈를 샀는데 어저께 수리 맡겼는데 수리 비용이 80만 원 나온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냥 하나 살게요 이래갖고 물어보고 카메라 고장난 것까지 합쳐서 얼마 정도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90만 원,
97,
97만 원,
99만 원이다.
99만 원 계속 올라가네요. <clears throat> 99만 원이랍니다. 아, 죽겠습니다. 아, 구장을 가는 게 아니고요. 레슨장을 가고 있습니다. 야구하러. 하남에 있는 3M 베이스볼을 지금 가고 있죠. 아, 정말 어저께는 <clears throat> 재밌는 영상도 찍었지만 정말 최악의 어떤 마음 아픈 날이었지 않나.
마음 아픈
아, 요즘 저희가 일진이 조금 안 좋아요, 며칠째. 그래서 하루하루가 조금 힘겹습니다. 돈도 많이 쓰고 어려워요, 어려워. 하지만 우리 또 야구하는 영상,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죠. <clears throat> 저희가 구독자 9,000명 돌파해서 감사하다고 제주도에서 촬영할 때 9,500명인가? 그랬죠. 400명인가 500명인가?
600이.
근데 지금 또 9,900명을 돌파했습니다.
와.
네. 한성구님 안녕하십니까? 네, 조만간
그 한성우님한테 메일 한 번만 확인해달라고.
한성구님 메일 확인해 주시래요. 아, 저희가 스티커 이벤트를 해갖고 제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보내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아시다시피, 네, 야구는 아니고 저기 그 레슨장에 야구하러 갑니다. 지금 구독자 이벤트 했을 때 그때 그 스티커들을 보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아시다시피 막 제주도 갔다 오고 뭐하고 막 진짜 정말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오늘 중에, 오늘 다 했니?
어떤 거?
그 추첨이요.
네, 8명 뽑았.
8명 다 뽑아서 메일 다 보내니?
네.
메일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 메일 답변 오면 저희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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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야?
아, 이거 방송 중이라 이거.
욕도 못하고. 네.
아, 이거.
네, 몽자님.
자, 여러분 10,000명이 곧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만간 우리는 홈런 더비합니다. 여러분 그때 다들 참여해주세요. 한성군님도 참여해주시고 다 참여해주셔야 됩니다. 아시죠? 저희가 어디 저기 땅끝마을 해남에서 야구 홈런 더비를 한다 그래도 여러분들은 서울에서 다 오셔야 돼요. <laughs> 지금 구장도 섭외해야 되는데 구장 섭외랑 뭐 그날 이벤트 할 것들이랑 <clears throat> 이것저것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아마 이번 주말 정도면 제대로 된 어떤 네, 이번 주말 정도면 백경군님도 꼭 오시고요. 이번 주말 정도면 아마 좀 저기 뭐냐 다 가다가 잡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샹킴님 안녕하세요. 토론토에서 또 방송 키셨네요. 지금 거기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밤일 텐데 감사합니다. 아, 영광 햄찌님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 햄찌는 없습니다. 또 우리 또 너무 험한 곳에는 햄찌를 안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이건 뭐야? 저녁 11시 반이시군요. 와. 아, 성민님 안녕하십니까. 성민님. 오늘 출근도 안 하시고. <laughs> 아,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우리 촬영해야 되는데 <laughs> 스케줄도 안 잡아주시고 어떻게 하시려고. 네네네. 참 큰일 났네. 저희는 준비가 다 끝나 있거든요, 지금. <laughs> 저희 준비가 다 끝나 있는데. 네. 아, 25분 보시는군요. 9,000명 돌파한다고, 9,000명 돌파해서 기념 스트리밍 켰을 때랑 지금이랑, 보고 계시는 시청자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용병 경기 가는 게 아니고, 하남에 있는, 3M BASEBALL, 네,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 거의 30명 가까이 보고 계십니다. 이거 그 제주도 가서, 스트리밍을 키면 사람들이 제주도의 그 풍경과 어떤 그런 걸 보면서, 다들 좋아하실 거야 하고 열었을 때랑 거의 똑같은 인원이 보고 계십니다.
아, 제주도에서 그렇게 안 들어오셨어?
네, 3, 40명밖에 안 봤어요.
셀카봉 27,000원 주고 샀는데?
<laughs> 27,000원이나 주고 샀는데 거의 똑같은 인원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 아, 물론 그때는 저희가 좀 오버해서 너무 심하게 길게 했어요, 방송을. 3시간 방송했거든. 근데 3시간 방송을 했는데 그 다시 보기 했을 때 조회수가 2,700개 넘게 올라가더라. 아, 고스트 X 사용해 보셨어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야, 끝내줍니다, 그 배트. 진짜 고스트는 끝내줘요.
아, 구독자 중에서 한번 모셔볼까? 그거 저기 뭐지? 저 배트
시타?
아니 저기 뭐냐 그거 규제 배트 논란 100분 토론?
오.
괜찮지? 여러분 고스트 X를 저희가 리뷰를 하면서요. 네, 고스트 X를 리뷰를 하면서 거기 많이 달렸던 게 그거 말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제프리님 안녕하세요. 이제프. 네, 규제 배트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하나 앉혀놓는 것도 재밌겠네. 저희가 그 규제 배트 고스트 X를 리뷰하면서 댓글에 한창 많이 달렸던 게 뭐냐면 이거 규제 배트라서 못 쓴다. 규제 배트 규제하는 곳이 너무 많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국내에 한 15% 정도의 리그가 규제 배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85%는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뭐가 있냐면 규제 배트 규제를 하고 있는 리그랑 리그를 두 개 뛰는데 배트 규제를 안 하는 곳에 두 군데를 뛰고 있으면 그럼 배트 뭐 사야 됩니까? 그럼 두 개를 사야 됩니까? 아니면 결국엔 배트 규제 안 하는 배트를 사야 되지 않겠냐? 알로이 배트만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아직도 뜨거운 감자죠. 찬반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음 영상을 어떤 걸 지금 기획하고 있냐면 규제 배트 이대로 괜찮은가? 뜨거운 감자 100분 토론 해갖고 규제 배트 찬성하시는 분들 한 두 분, 그리고 규제 배트 KBN 1.21 협회 차원에, 그렇죠. 그래서 반대하시는 분들 한 두 분 정도 하고 중간에 제가 손석희 아나운서처럼 앉아있고 그렇게 해갖고 자유 발언하세요 막 이렇게 하면서 김진문님 안녕하세요. 네, 칼라칠하면 안 되냐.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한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참여하고 싶으신 분 계시나요?
규제 배틀 아까.
규제 배트 라카칠 괜찮네.
근데 소리가 날 것 같아.
<coughs> 규제 배트 라카칠 괜찮네. 근데 라카칠 칠하면은 반발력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무튼 제가 그래서 그런 재밌는 어떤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네, 이 야구 배트 업자분하고, 그리고 야구 배트 수집가분하고, 그리고 아무 배트나 쳐도 상관없다는 우리 닥피디하고 지금 한 명이 자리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와, 5홈런.
와, 죽이네.
와,
고스트 진짜 좋죠. 오늘 영상은요, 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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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나가는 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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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저희 진짜 끝도 없는 샘물 아닙니까? 정말? 그 어떤 그 뭐야, 컨텐츠가 끝도 없이 나오는
인물.
샘물. 그러니까요. 김진부님 방송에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제가 조만간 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으로 한번 해볼까. 저는 근데 올해 홈런을 요즘에 제가 4월 달에 야구를 거의 못했어요. 근데 올해 지금 3, 4월 합쳐서 홈런 지금 3개 쳤는데, 그냥 규제 배트 있는 그 규제 배트 규제가 있는 리그에서 그 주는 빠따가 있더라고요. 그걸로도 제가 홈런 한번 쳤거든요. 근데 그런 거 치면은 반발력이, 아, 이거 홈런하고 차이가 문제가 아닌가? 그냥 그 배트 타구의 질의 문제인 건가? 하여튼 뭐 제가 아무튼 계속 해볼게요. 아우, 예, 신현웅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희도 10만 구독자 돌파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공을 잘못 던져가지고 어저께 렌즈를 딱 던져서 깨가지고 지금 100만원 쓸어가는 중이거든요. 네, 100만, 10만, 100만 갑시다. 저희가 사실은 이 야구 유튜브라는 게 그렇게 막 100만 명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뭐 컨텐츠랄까요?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저희가 지금 아저씨 야구회를 하면서 보시면 저희는 예, 저희가 아저씨야구 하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영상을 한번 싹 보세요. 저희가 되게 돈 많이 들어가는 컨텐츠들만 해요. 맞죠? <laughs>
피똥 싸, 피똥 싸.
네, 저희가 아우, 감사합니다. 신영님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되게 돈이 많이 드는 컨텐츠를 합니다. 왜냐면 저희는 주변에 어디 이렇게 야구를 할 수 있는 그냥 공간이 없어요. 무조건 좀 멀리 가야 돼요. 어디를. 야구장을 직접 가든가 아니면 뭔가 그래야 되고, 리뷰 같은 것도 막 지금이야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협찬해 주시고 막 그러니까 조금 수월해졌는데, 그전에는 뭐 글러브고 뭐고 다 사야 되는 상황이죠. <clears throat> 거기다가 뭐야, 우리 직관도 맨날 가죠. 직관도 일주일에 원래 한 번 갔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너무 바빠지다 보니까 지금 일주일에 한 번은 못 가고 조금 천천히 가고 있긴 하지만, 예를 들어 제 직관 한 번 가잖아요. 햄찌하고 얘하고 셋이 가잖아요.
엄청 먹어요.
야, 먹는 거 10만 원치씩 먹어요. 와, 죽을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저께 제가 공을 던져서 카메라를 그냥 딱, 진짜 엄청 먹어요. 10만 원치 먹는다니까요. 아, 김은성님 감사합니다.
나 말고.
아, 먹잖아, 너도.
나 아니야. 전 별로 안 먹어. 나 얼마 안 먹어. 햄찌가 많이 먹지.
햄찌도 엄청 먹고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
야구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먹으러 가는 거지.
네, 사이드암 투수가 있길래 하나 보여주세요. 그다음에 나 가르쳐주세요. 그래갖고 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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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을 찍는데 사이드암으로 공을 딱 던지는데 딱 카메라가 받았어. 내가 던진 공을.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100만 원이 딱 수리비로 100만 원이 딱 나오길래, 아니 80만 원이 딱 나오길래 그냥 새 거로 주세요. <laughs> 그래서 카메라 렌즈가 90만 원인데 수리비가 80만 원이 딱. 이게 웬 말이야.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일단 그 야구장 가기 전에 그 저기 가서 저희 남대문 카메라 시장에 가서 저희 맨날 이제 해주시는 분한테 사고 있습니다. 네. 카메라 비싸죠. 저희 카메라 있잖아요, 여러분. 아저씨야구해요 때문에 카메라 얼마어치 샀는지 아세요, 여러분? 카메라 얼마어치 샀어요?
1,000만 원.
1,000만 원치 샀어요, 1,000만 원치. 진짜 농담 아니고요. 이게 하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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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서 제가 계산해 봤거든요. 뭐뭐 쓰냐면 A7S2라는 카메라에 그 뭐야 2470 렌즈, 그것도 그랜드마스터 제일 비싼 거 다니까 이게 가뿐히 한 500만 원, 그지?
2, 4, 7, 9. 그게 한 600만 원.
600만 원. 그때 바디를 거의 300만 원 주고 샀고 렌즈를 200만 원 넘게 주고 샀고 뭐 이렇게 해갖고 하여튼 한 600만 원 정도. 거기다가 알파 6500에 1635 렌즈 딱 꼈더니 그것도 알파 6500 새 거로 샀거든요. 그게 얼마지?
한 합해서 한 200 넘는 거죠.
200 몇십만 원.
거기다가 고프로 6, 8이냐? 6냐?
6,
고프로 6 하나 샀죠. 그 다음에 뭐야?
RX7,
AX700.
AX7.
소니 AS700 그 캠코더가 필요하다고 샀죠. 그것도 250만원 넘게 줬거든요. 그랬죠. 그리고 조금 엊그저께 그 뭐냐 프리뷰 모니터 하나 샀죠. 그 저희 거 영상 보시면 저희가 약간 어설퍼가지고 그 포커스가 나가 있는 화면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잡으려고 어저께 프리뷰 모니터 하나 사고 배터리 몇 개 샀더니 한 50만원 나왔죠. <laughs> 그리고 사무실에 우리 리뷰할 때 그 조명들 세트들 있죠. 그러니까 가뿐히 1,000만 원 넘더라고요. 아 진짜 그랬는데 어저께 제가 던진 공을 1635 렌즈가 받았어요. 딱 받더라고. 아 VR 영상 찍고 싶은데요. 그거를 찍을 그 저기 컨텐츠를 찍을 그거를 우리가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coughs> 언제 그걸 찍어야 되나. 그리고 VR을 찍으면 VR로만 영상이 나가야 돼요. 그게 편집이 진짜 어려워요. 그러니까 2D가 나오다가 지금처럼 이런 방송이 나오다가 갑자기 VR이 나오다 이런 식으로 편집이 되거나 아니면 VR 안에다가 막 자막도 넣고 뭐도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편집이 막 가뿐가뿐하게 되면 그럼 VR을 되게 많이 찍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VR로는 되게 힘들어요.
아직 상용화가 안 돼서
네, 아직 상용화가 잘 안 돼서 그걸로 이렇게 편집하는 거 자체가 조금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걸 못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 30명 넘게 보십니다. VR은 뭐의 약자냐면요. 버추얼 뭐지?
몰라.
버추얼 뭐겠죠? 남대문도 이렇게 멀게 느껴지냐? 버추얼 리얼리티. 네. 햄찌님은 오늘 안 갑니다. 오늘 저희가 조금 빡센 컨텐츠를 찍으러 가는 길이라서 그래서 안 가고 있습니다. 햄찌는 다음에 토요일 날 또 촬영이 있으니까 그때 다시 가서 뭘 할 생각이고, 우리 내일은 촬영이 없고 모레 뭐 있죠?
우리 야중사.
Afreeca 방송 계획이요? 저 Afreeca TV 방송할까요? 요즘 Afreeca TV 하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는데 <clears throat> Afreeca TV 하면 잘할 것 같다고 다들 하고 싶은데요. 제가 저희 회사의 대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와, 외국에서 되게 많이 보시네.
어우, 외국에서 많이 보시네요. 외국에서 보신다는 분들 왜 이렇게 많으신 거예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뉴욕입니까? 뉴욕 너무 가보고 싶습니다.
아,
저, 진짜 너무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와, 샌디에고.
와,
오, 김GW님, 김GW. 와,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저희가 돈은 많이 쓰고 있지만, 네, 돈은 많이 쓰고 있지만 이렇게 성취감과 어떤 인기와 어떤 사랑을 받아서 그 재미에, 그 맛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Instagram에서 박사장 검색하셔서 좀 이렇게 팔로우도 좀 해주시고, Instagram 좀 팔로우 좀 늘리고 싶어요, 저. <clears throat>
이러다 내일 10,000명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좋지. 내일 10,000명 되면 뭐 하죠? 바로 일단 홈런 더비는 계획하고 있고, 10,000명 됐을 때 우리 또 뭐 선물 드리는 거 뭐 해야죠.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에 정말, 제가 원래 직업이 가수인데, 원래 제가 홀라당이라는 그룹에서 한 10년 정도 활동을 했는데, 가수하면서도 못 느껴봤던 어떤 인기와 어떤 그런 것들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 느껴봅니다. 감사합니다.
안조영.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좀 주변 분들한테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빠른 시일 안에 제 목표는 지금 이제 10,000명이 코앞에 있지 않습니까? 최대한 빠른 저희가 10,000명 돌파하는 데까지 총 9개월이 걸렸습니다. 이제 햄찌도 가수입니다. 9개월이 걸렸습니다. 9개월이 걸렸는데 4개월 안에 9개월 걸려서 반절이면 얼마야? 3, 4개월입니까? 5개월입니까? 5개월 안에 3만 명을 돌파하는 게 다음 목표입니다. 정말 좋은 콘텐츠가 뭔지, 정말 좋은 어떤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가 뭔지를 매일 고민하고 매일 촬영하고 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시죠? 제가 얼마큼 열심히 하는지 여러분. 이 친구가 매일 저걸 하고 있죠. 지금 편집을 매일 합니다. 뭐 한 거니 지금? 윙크했냐? 식사 중이시라면 죄송합니다.
아, 제가 노래 부르는 건 유튜브에 박사장 검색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 나와요. 거기도 있고요. 거기 들어가셔도 제 솔로 앨범이 나오고요. 그리고 아니면 홀라당이란 그룹을 검색하시면 빅조랑 저랑 하고 있는 거, 그것도 유튜브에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제가 어떤 노래 했던 사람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네, 파자마도 노래 랩합니다. 제가 뭐 했냐면 홀라당에 있을 때 비트윈이라는 노래, 조금 유명한 노래, 저희 히트곡 그대가 나의 그대가 나만의 그대가 이런 노래, 예, 그런 노래를 제가 이제 데뷔를 그걸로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김민식 선수 기아의 김민식 선수 응원가로 쓰고 있는 그 노래, 밀어붙여라는 노래, 정신없이 사느라 막 이런 노래 있어요. 그 노래, 네, 그 노래로 이제 활동을 계속했고, 그 다음에 제가 혼자서 솔로 앨범으로 혜은이 선생님의 감성왕이라는 노래를 또 리메이크를 했고, 이거 재채기를 한번 할 때마다 내가 멘트를 팍 까먹어. 네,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이렇게 뭐, 예, 이제 뭐야, 노래를, 그리고 활동을 해서 올해가 딱 10년 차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10년 차라 이제 앨범을 또 지금 준비하는데, 아저씨 야구회를 맨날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녹음하고 뭐하고 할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너무 안 나요. 햄찌도 앨범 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아저씨 야구의 주제가라든가 아니면 사회인 야구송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만들 계획인데, 노래를 만들 계획인데 그것도 조금 지금 여의치가 않아요. 작업을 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작업할 시간이 전혀 안 남아요. 네, 잠깐 끊겼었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뭔 얘기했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지금. 재채기 하느라 까먹고 중간에 끊어져서 까먹고. 아무튼 여러분 오늘 지금 제 뭐냐 카메라 매장까지 거의 다 왔네요. 한 30분 정도 잠깐 안에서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네, 자꾸 끊어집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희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